세계에서 가장 큰 바다. Top 오. 태평양. 세계에서 가장 크고 깊은 바다로 지구 표면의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함. 마리아나 해구 등 심해 지역이 있으며 해양생물 다양성이 가장 높은 곳 중 하나. 대서양. 유럽, 아프리카, 아메리카 대륙을 연결하는 중요한 해상 통로. 중앙대서양 해령이 위치하며 북대서양과 남대서양으로 구분됨. 인도양. 세계에서 가장 따뜻한 바다로 아시아, 아프리카, 오세아니아를 연결함. 몬순 기후의 영향을 받으며 석유 및 천연가스가 풍부한 해양지역. 남극해. 남극 대륙을 둘러싼 바다로 극한 환경 속에서도 다양한 해양 생물이 서식함. 남극 순환 해류가 형성되어 있음. 북극해. 세계에서 가장 작은 대양이지만 극지방의 중요한 생태계를 형성함. 대부분이 얼음으로 덮여 있으며 기후변화로 인해 빙하 감소가 지속되고 있음. 이 다섯 개의 바다는 지구 해양 환경과 기후변화에 큰 영향을 미치며 인류의 경제 및 생태계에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